생로랑 신발을 샀어요. 좋아요. 생로랑은 고무 덧댐을 하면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거는 덧대지 말고 신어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은 모습은 이렇고요. 이게 보기보다 발볼이 좁게 나오고 작게 나와서 저 원래 삼십육 반에 신는데 삼십칠 사이즈로 샀어요. 근데 저는 발볼이 원래 좁기 때문에 삼십칠 사이즈도 딱 맞는 건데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좀 비추드리고 싶어요. 가방인 것 같아요. 가방이에요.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거 가방을 사왔고요. 핑크랑 고민했는데 제가 화이트나 아이보리 색상의 가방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걸로 샀어요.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예쁘죠? 두 번째 박스는 신발이에요. 두 번째 박스도 열어볼게요. 신발은 이렇게 서랍 형태로 되어 있어요. 샌들을 구입했어요. 이거는 언니가 좀 유치하다고 했는데 제 취향이라서 그냥 구입했어요. 저는 삼십칠 사이즈 구매했어요. 이렇게 루이비통이라고 적혀있어요. 끝에도 적혀있어요. 클리어솔로 붙여보려고요. 그 밑창이요. 그럼 안녕! 비비안웨스트우드에서 샀, 옷 샀어요. 이거는 인터넷에서 산 건 아니고요. 잠실 에비뉴엘의 그 매장 직원분을 알아가지고 전화 주문, 아, 전화는 아니고 문자 주문으로 산 거예요. 문자로 하고 제 그 결제 바코드로 결제한 거예요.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니트, 반팔 니트 하나씩 샀고요. 그냥 이것도 카라 니트. 이거는 반팔 티. 이거는 세트로 맨투맨이랑 치마예요. 맨투맨, 치마. 이건 로고가 보라, 보라색이라서 예뻐요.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샀는데 그 주문해야 된다고 해서 맨투맨은 안 왔어요.
발휘할 수 있지 생각되네요. 좀 그런 어원을 좀 더 볼 수 있고 예, 더 생각은 드는데 이제
구미베어 목걸이에요. 더블유 컨셉에서 구입했어요. 벨트 샀어요. 이 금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고요. 셀린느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너무 예쁘죠? 응? 셀린느 티예요. 마지막 셀린느 뜯어볼게요. 이것도 셀린느 티. 이렇게 셀린느 티예요. 합쳐서 보여드릴게요. 빈티지 쇼핑을 또 어마어마하게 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음? 이거 서비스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산 게 아니거든요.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예쁘죠? 이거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메모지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어, 이건 어, 너무 예뻐 진짜. 이것 봐요. 귀여워. 이건 아마 보석함일 거예요. 음, 보석함. 근데 제가 보석함을 왜 두 개나 샀는지 모르겠지만 집에 보석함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건 그냥 그렇다. 언니가 줄까? 음, 근데 내부가 예뻐요. 내부가. 겉보단 내부가. 음, 이건 아마 광고 책일 거예요. 이게, <laughs> 이게 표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광고 스케치가 들어가 있어요. 스케치도 들어가 있고 그림도 들어가 있고. 광고 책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냥 제가 팬심으로 하나 더 샀어요. 이건 우드 보석함인데요. 이게 어떻게 하면 되더라? 어, 이렇게. 이게 열쇠가 아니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열려요. <laughs> 좋죠? 그리고 이렇게 열면 다 같이 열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닫으면 다 같이 닫혀요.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laughs> 여기를 이렇게 꾹 하면 잠겨요. 이 접시는 장식 접시예요. 제가 뭐에 꽂혔느냐면 바로바로 고양이에 꽂혔어요. 고양이가 이렇게 다 있어요. 고양이 너무 귀엽죠? Very cute. 고 이거는 그냥 접시고요. 두 개 똑같은 제품이에요. 두 개 똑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양념통. 양념통인데 so cute. 이것도 so cute. 저는 cute한 걸 좋아해요. 귀엽죠? 이것도 이거는 더 큰 양념통. 양념통. 여기에 설탕이랑 뭐 밀가루 이런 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양념통. So cute. So cute. 이렇게 저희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예쁜 빈티지 그릇이 왔어요. 벽걸이로 사용할 수 있어요.
나는 제 금전적으로 그냥 할게. 음, 뭐.
그로브에서 옷을 샀어요. 한번 입어볼게요. 로우클래식에서 가방을 샀어요. 사실 이번에 청담동 다녀올 일이 있어서 로우클래식 쇼룸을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너무 예쁜 가방을 팔았는데 그 W컨셉에서 사면 쿠폰 적용까지 돼가지고 W컨셉에서 샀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로우클래식. 어떻게 생겼냐면요. 여름에 들기 좋게 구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이건 속지고요. 속가방. 그리고 여기 진짜 가방이 들어있어요. 똑바로 해, 해가지고 다시 찍을게요. 이렇게 생긴 가방이에요. 여름에 시원하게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